아, 아. 그 루미너스가 요번에 근데 무슨 무기 있어요?
네, 고객님, 제가 해당 부분은 확인을 해봐야 할 것 같은데요.
그, 아, 그 정도까지는 알려줄 수 있잖아요. 그 테스트 서버 한다면서, 그게. 예.
아, 네, 고객님, 제가 그렇다면 그 부분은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이요?
죄송하지만 잠시만, 아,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죄송하지만 잠시만 기다려주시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음. 아, 상담원님, 그리고 있잖아요.
네, 고객님.
그, 그 바쁘신 건 아는데,
아, 괜찮습니다. 고객님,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아, 괜찮아요. 그럼 퇴근 시간까지 계속해도 돼요?
아, 네, 고객님, 상, 원하신다면 상담을 계속 진행해도 저희, 네, 괜찮습니다.
어, 저 어차피 이제 칠월 일 일 그때 가고 삼백 분 써야 되는데, 그럼 같이 통화 좀 할까요? 저 물어볼 게 너무 많.
죄송하지만 다, 아, 네, 다시 한 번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아, 삼백 분 이거 써야 되는데 칠월 일 일까지 이제 얼마 안 남아서 그래서 예, 계속 통화 그러면 좀 질문할 게 많은데 예.
아, 네. 아, 네, 그렇습니까? 네, 고객님, 제가 그렇다면 우선 지금 루미너스가 사용하는 아이템을 제가 확인을 해봐야 할 텐데요.
예.
죄송하지만 잠시만 기다리시겠습니까?
아, 예, 예, 예.
네, 고객님, 네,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정말 죄송하게도 저희가 확인을 해본 결과 테스트 서버에서 진행되는 내용에 대해서는 저희 고객센터에 대해, 고객센터에 상세하게 안내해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고객님.
아, 네. 네. 헐.
정말 죄송합니다.
헐. 그러면은
정말 죄송합니다, 고객님. 네네.
헐, 지금 한 이 분 기다렸는데. 그 너무 너무하지 않아 이거는?
아, 네. 정말 죄송합니다, 고객님.
네. 그 아, 아까사 시간. 그 시간 더 다른 거 물어볼 걸. 예, 그 아니에요.
아, 네, 고객님. 정말 죄송합니다, 고객님.
그 요번에 그 비밀일기 나왔잖아요.
네네. 아, 네, 그렇습니다.
그 템페스트 패치라고. 그쵸?
네네.
예, 그 템페스트 패치가 칠월 오일날 한다 하잖아요.
아, 네.
그때 아 그냥 이건 그냥 개인적으로 좀 여쭤볼게요.
네, 고객님.
상담원 상담원 맨날 이제 너무 틀에 박히시지 말고 그냥 저 괜찮으니까 그냥 좀 이게 예, 서슴없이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네.
그냥 뭐 뭐 맨날 뭐 똑같은 말 똑같은 이 말 좀 대답해주기 좀 힘들잖아요, 솔직히.
안 그렇습니까?
아, 네, 고객님, 저도 고객님께서 질문을 해주신다면 저희가 답변 드릴 수 있는 사항에 대해서 모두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그냥 그, 그, 그거 다 던져버리세요, 그냥. 다 필요 없어요, 그거. 어차피 솔직히 저도 이 메이플 스토리만 구 년 했습니다.
네.
오래 했고요. 그리고, 예.
아, 네.
그래서 뭐, 아이, 솔직히 알고 있는 거 다 많이 알고 있어요. 네.
아, 네, 고객님.
중요한 거 일단 칠월 오일날 패치잖아요. 루미너스 나올 것 같아요.
네, 고객님, 죄송하게도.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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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고 그냥 개인적으로 물어보는 거예요. 그냥 나온다는 그, 그냥 생각을 해보셨을 때, 예.
네네.
딱 이제, 아, 나올 거 같나? 라는 생각이 드시나 해서 칠월 오일날 패치하는데, 칠 템페스트.
아, 네, 정말 죄송합니다, 고객님. 상담원의 개인적인 의견에 대해서는 제가 안내해드리기 어렵습니다.
아이, 왜 그러세요? 에이, 뭐 어때요? 그 하나 얘기해 주는 게.
네, 정말 죄송합니다, 고객님.
아, 왜? 아, 솔직히 그냥 게임 하시면서 하시는 건데, 아, 같이 게임하는 유저잖아요, 솔직히.
네, 고객님.
솔직히 상담원이기 전에 유저잖아요, 그쵸?
아, 네, 그렇습니다.
저, 이거 너무 틀을 바뀌신다니까요. 뭐, 그거에 대한 뭐 이제 규칙이란 게 있겠지만은, 그래도 좀 이렇게, 솔직히 이렇게 한번 얘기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네.
이런, 이런 상, 이렇게 하는 고객이 어디 있습니까?
아, 네, 고객님. 정말 고객님께서 말씀해주신 부분에 대해서 저도 답변을 드리고 싶습니다만, 아, 정말 죄송하게도 상담원의 개인적인 의견에 대해서는 고객님께 안내해드리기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네네.
나올까요? 나올까요? 물을게요. 나올까요?
네, 고객님 죄송합니다. 개인적인 의견 안내드리기 어렵습니다.
<laughs> 아, 예. 그러면은, 그러면은, 그 뭐냐, 요즘에 너무 막 그, 혹시 인소야라는 포털 사이트 아시죠?
네, 네네. 아, 네, 그렇습니다.
거기서 뭐 오차라는 얘기가 많이 나온대요. 오차. 메이플 오차.
오차 말씀이십니까?
예, 오차, 오차.
아, 네.
그 나올 것 같아. 그거는 어떻게, 뭐, 그것도 얘기하기 어렵죠?
아, 네, 정말 죄송하게도 저희가 네, 확인되지 않은 의견에 대해서는 제가 답변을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그쵸. 하루에 그 죄송하다는 말 몇 번 하는 거예요.
네네.
지금 저는 통화하면서 죄송하다는 몇, 몇십 번 한 것 같아요. 죄송할 필요 없어요. 뭐 그런 걸로 죄송해요.
아, 네.
예, 그러지 마세요.
아, 네, 고객님.
그만. 예, 그 죄송할 필요 없고요. 죄송하다 하지 마시고, 음, 그,
네네.
템페스트 패치할 때, 그 얘기도, 템페스트 예, 얘기도 뭐, 안 나온다는 거겠죠?
네, 고객님.
템페스트에 대한 뭐 얘기도 따로 못 하시, 못 해주시는 거고, 그렇죠? 못 해주는 거죠?
네, 고객님, 저희가 상세하게 공지가 된 내용이라면 저희가 해당 부분 안내해 드릴 수 있을 테지만 정말 죄송하게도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공지가 된 내용이 없어서 상담원인 제가 추측을 해서 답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고객님.
음, 음. 뭐 상담원님도 뭐 따로 뭐 패치 소리 같은 거, 패치 같은 거 못 들어요?
아, 네, 고객님, 저희가 확인되지 않는 의견이기 때문에 해당 부분 확인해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음, 메이플 서비스 종료할 일은 없죠.
네네, 고객님.
그쵸. 그 서비스 종료한 날 그, 그거 봤죠? 글.
아, 네, 고객님, 상담원 저도 그 부분을 제가 확인을 했는데요.
예.
네, 고객님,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현재 네, 전혀 사실이 아닌 것으로 확인됩니다, 고객님.
그쵸. 그거 거짓말이죠, 거짓말.
네네.
음,
고객님, 지금 많은 고객님들께서 인터넷에 유포된 허위 정보를 보고 문의를 주고 계시지만 지금 현재 메이플 스토리는 전혀 서비스 종료 계획이 없고요.
음. 네.
인터넷에 게시된 정보는 잘못된 내용입니다.
그 사람 잡아버려요. 잡아서 족쳐야죠.
아,
그쵸. 그 사람이 지금 메이플 스토리에 지금, 예, 루머 때문에, 루머설 때문에, 예? 큰일 났잖아요, 지금.
아, 네.
지금 뭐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믿어갖고 막 루머, 막 그 루머냐 뭐 그리고 뭐 예 아무튼 그런 얘기 많잖아요. 피파 온라인 투 뭐 쓰리? 투인가? 뭐 넥슨은 넘어온다 그런 소리도 있었죠.
아, 네.
그쵸?
아, 그렇습니까?
아, 그런 소리 있었어요. 예. 뭐 저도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아, 네.
근데 아무튼 그런 소리가 있었어요.
네네.
그 아무튼 그런 얘기가 있으면은 잡아야죠.
네네.
괜히 뭐 예. 좀 불이익을 받을 수 있잖아요, 회사에.
아, 네. 저희가 이러한 부분에 대해 잘못된 정보에 대해서 정확하게 제재하거나 그러긴 어렵겠습니다만, 네, 저희가 현재 전혀 서비스 종료 계획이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실, 네, 신뢰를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음. 네.
앞으로 메이플과 관련된 소식들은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통해 저희가 정확하게 게시가 될 부분이기 때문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통해서 상세하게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알겠, 알겠습니다. 뭐, 그거는 뭐, 홈페이지 또, 예, 그래요. 저도 뭐, 여태까지 뭐, 메이플에 뭐 많이 문의하고 했었는데, 근데, 음, 아무튼 좋은 대- 답변들 다 감사해요.
네네. 네네.
이제 퇴근 시간 십칠 분 남으셨는데, 아, 내가 딱 여섯 시까지 하고 딱 퇴근시켜드리려고 했거든요.
아, 네.
아, 근데, 음, 좋죠.
아, 아닙니다. 네네.
솔직히 그게 좋지 않아요? 이런 사람보다 막, 예, 이런 사람이 낫지, 막, 짜증내는 사람 싫잖아요. 참, 음.
아, 네, 죄송하게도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답변해드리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힘들잖아요. 솔직히 다 알아요. 예. 다, 거기, 다 알아요, 그거는. 그쵸? 예. <laughs> 왜, 왜요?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고객님. 제가 해당 부분은 답변드리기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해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객님.
어, 이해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건 맞네요.
네.
<laughs> 그쵸?
아, 네, 고객님 죄송합니다, 고객님. 제가 해당 부분은 답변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에이, 벌써 말했어요. 알았어요. 무슨 말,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그리고, 아, 그리고 마지막 딱 한 가지 묻고 끝낼게요.
네네.
지금 예, 얘기하신 건데요.
네, 고객님.
네. 그, 아니다, 그거 뭐 부스텟 부스텟 없어지는 거는 다 없어지는 거 맞냐고, 예, 알고 싶어 하시는데 부스텟.
아, 부, 부스템 말씀이십니까?
예, 부스텟.
아, 네, 고객님 죄송하게도 해당 부분은 네, 저희가 정확하게 공지가 된 부분이 없기 때문에 제가 동일하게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모두 답변드리지 못하는 점에 대해서 정말 죄송한데요.
음.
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공지가 되지 않은 부분이라서 답변드리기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답변해 줄 수 있는 게 뭐예요, 대체?
네, 현재 공시가 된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확인 가능한 사항에 대해서는 안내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만 현재 테스트 서버에서 진행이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답변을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고객님.
아, 테스트 서버는 아예 안 되는 거예요? 어?
네네, 고객님. 저희가 테스트, 네네.
어, 부스텟 그럼 테스트서버라고도 안 했는데 알고 계셨다는 거 아닙니까? 나 분명히 테스트 서버라고 안 했는데. 어?
아, 네, 고객님. 해당 부분 저도 상담원, 저도 인수야 사이트를 통해서 이러한 모든 내용들을 충분히 네, 숙지를.
음.